스스로 신이 되려고 했던 한 왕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권력과 교만, 그리고 그 끝이 어땠는지에 대한 아주 극적인 이야기죠. 한 인간이 스스로 신의 자리에 올라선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야기의 핵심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자, 먼저 이야기의 주인공인 헤로드 왕부터 만나봐야겠죠? 대체 이 사람은 어떻게 두 도시의 운명을 통째로 흔들 수 있는 그런 절대적인 힘을 갖게 된 걸까요? 이야기의 무대는 가이사랴라는 로마 스타일의 도시입니다. 여기서 헤롯 아그리파 일 세는요, 두로와 시돈이라는 두 도시와 무역 분쟁을 겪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는 이 지역의 식량 공급을 꽉 쥐고 있었죠. 이게 바로 그의 강력한 무기였습니다. 이 두로와 시돈이라는 도시는 무역으로 엄청난 부를 쌓았지만 아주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식량을 스스로 생산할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헤롯은 바로 그 약점을 정확히 파고든 겁니다. 곡물 공급을 딱 끊어버리니까 사실상 두 도시의 목숨줄을 쥐게 된 거죠. 말 그대로 생사를 결정할 수 있는 절대 권력을 손에 넣은 겁니다. 이렇게 압도적인 힘 앞에서 사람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정말 흥미로워지는데요. 살아남기 위한 두 가지의 전혀 다른 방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세요. 똑같은 위기 상황인데 대응 방식이 완전히 다릅니다. 두로와 시돈 사람들은 뇌물이나 아첨 같은 아주 세상적인 방법을 택했죠. 반면에 똑같이 헤롯에게 박해받고 있던 교회는요. 그들의 무기는 기도와 믿음, 오직 그것뿐이었습니다. 두로와 시돈 사람들은 일단 왕을 만나야 하니까 왕의 비서실장인 블라스도라는 사람을 뇌물로 매수합니다. 어떻게든 인간적인 술수와 계략으로 이 문제를 풀어보려고 한 거죠. 그런데 바로 그 시각, 교회도 헤롯 때문에 지도자를 잃는 등 엄청난 고통을 겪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들은 다른 길을 갑니다. 세상의 권력에 인간적인 방법으로 맞서는 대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길을 택한 거죠. 자, 이제 이야기의 클라이맥스로 가보겠습니다. 헤롯이 선원들 앞에 모습을 드러내는 그 순간 모든 것이 폭발합니다. 역사가 요세푸스의 기록을 보면요. 이날 헤롯이 전부 은으로 만든 옷을 입고 나타났다고 해요. 태양빛을 받아서 막 번쩍번쩍 빛나는 게 자기가 마치 신인 것처럼 보이려고 작정을 한 거죠. 헤롯이 연설을 시작하자마자 군중 속에서 이런 함성이 터져나옵니다. 이건 신의 목소리다. 사람의 목소리가 아니야. 아마 왕의 비위를 맞춰야만 했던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이 함성을 주도했겠죠.
바로 이 순간, 이게 결정적인 순간입니다. 헤롯은 그 말을 부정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당연하다는 듯이 신에게 돌아가야 할 그 찬양과 영광을 자기가 받아 챙긴 겁니다. 교만은 결국 파멸을 부릅니다. 헤롯의 이 행동이 어떤 결과를 낳았는지 그 극적이고 아주 신속한 결말을 한번 보시죠. 성경 기록을 보면요. 그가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않자 즉시 주의 사자가 쳤고 벌레에게 먹혀 죽었다고 나옵니다. 정말 끔찍하고 갑작스러운 최후죠. 신성모독에 대한 직접적인 심판으로 그려지고 있는 겁니다. 헤롯이 왜 이렇게 몰락했는지 정리해보면 아주 간단합니다. 첫째, 하나님께만 돌아가야 할 영광을 자기가 가로챘고요. 둘째, 스스로를 신의 자리에 올려놓았죠. 그 결과는요? 즉각적인 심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헤롯은 그렇게 비참하게 죽었지만 그가 그토록 짓밟으려 했던 하나님의 말씀은 오히려 더 널리 퍼지고 흥왕했다고 기록은 전하고 있습니다. 진짜 승자가 누구였는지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대목이죠. 그렇다면 이 옛날 이야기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권력은 대체 무엇을 위한 것인가 라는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가 보통 권력이나 힘이라고 하면 왕이나 대통령 같은 사람들을 떠올리잖아요. 근데 사실 권력의 의미는 훨씬 넓습니다. 다른 사람의 행동이나 어떤 사건의 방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능력, 그게 전부 다 힘이고 권력인 거죠. 생각해보면 우리 모두 어떤 형태로든 힘을 가지고 있어요. 그게 돈일 수도 있고 직장에서의 직책이나 직함일 수도 있죠. 아니면 내가 가진 지식이나 정보, 혹은 특별한 재능일 수도 있고요. 우리 모두는 각자의 자리에서 크고 작은 영향력을 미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헤롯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핵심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힘, 즉 권력은 내 개인의 영광을 위해 마음대로 휘두르라고 주어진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악을 막고 선한 것을 이루기 위해 사용해야 할 책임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이야기는 결국 우리 각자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끝을 맺습니다. 당신은 당신에게 주어진 그 힘을 지금 어떻게 사용하고 있습니까?